둘 다 로즈 골드긴 해. 얘는 지금 리얼 화이트잖아요. 아니면 화이트 도금이었는데 벗겨진 건가요?
네, 약간 그 내추럴 컬러가 나오고 있어요.
아, 그쵸. 내추럴 컬러 하셨죠?
음.
처음부터? 아니면?
거의 처음부터 이랬어요.
아, 그럼 내추럴이에요?
내추럴.
젊은 분들은 이렇게, 이, 아까처럼 얘도 아까 리얼 화이트였잖아요.
음.
이것도 지금 골드의 리얼 화이트인데, 리얼 화이트죠. 뭐. 요거, 요거. 이게 같은 느낌의 리얼 화이트예요.
음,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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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현 대표님 마음 바꾸셨대요.
어, 원래 그래. 보다 보면. 원래 보다 보면 그래.
근데 영 점 오 괜찮을 것 같아.
원래 그래가지고 내가 나는 목걸이하고 아까 저분이 한 저거 어디 있어요?
이대로도 괜찮을 것 같아, 대표님.
커팅 그 팔찌?
어떤 거야?
팔찌 있잖아요.
아까 팔찌 있죠?
커팅?
팔찌. 커팅 팔찌 아까 아까
여기 있다.
얇은 거? 아, 요거, 요거. 네네네.
그거였나?
네, 커팅 볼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좋아.
예. 커팅 볼이 있으니까 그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사이즈만
어, 사이즈만 하셔.
이 사이즈 늘리면 금액도 추가돼요?
네, 사이즈 늘리셔도 돼요. 아, 늘리면? 아이, 그, 그 정도는 또 해- 알아서 해드려야지.
금 더 들어. 아.
우리 사이에 또 그냥 너무 째면 안 되지.
근데 이,
얼마나 늘려야 돼 나는?
한 일 센티미터? 딱 맞아요, 지금.
이게 지금 너무 딱 맞아.
사이즈가. 딱 맞으면 일 센티미터만.
저도 저도 이렇게 여유 있는 거 좋아요.
그럼 이거를 둘레를 재.
그러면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딱 맞으면 일 점 오 정도? 일 점 오로 해요. 이게 입체라 그래요.
어, 일 점 오 정도.
네.
일 점 오, 일 점 오.
네, 일 점 오 정도. 네.
음. 아, 갑자기 얘 꽂혔어.
얘는 제가 봤을 때는 느낌이 이게 사람마다 이게 성향이라,
아니, 이것도 맨 처음에는 이렇게 좀 딱 맞았거든요.
예, 예.
어느 순간 이렇게 됐어.
늘어나.
원래 자리를 잡는 거예요, 체인이. 그래서 얘도 살짝 늘어나면 나중에는 체인이, 이 안에 체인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일 센티미터만큼 늘어지면 이제 또 잘라내야 돼요. 보기 싫으니까.
내 거 살짝 늘어났어.
구슬이, 어, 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면 저한테 말해요.
구슬이 짧아졌어.
그럼 제가 또
그냥 이 정도만, 그냥 이대로 하죠, 뭐.
그대로 해요.
아니, 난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 거야.
같이 세 개를 같이 차실 거예요?
네.
어, 그러면 느낌이 약간 늘어진 느낌이 같이 어우러져야 되지 않을까? 영 점 오 정도는 늘어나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이거 하나는 다음 주에 갖고 오시라. 다음 주에 돼요? 시간 더 걸려요?
어떤, 어, 더 걸릴 거, 다음 주는 안 되고.
이거 늘 그럼 이 주 뒤에 보는 걸로 하나만 더.
예, 이 주, 이 주. 이 주는 돼야 될 것 같아요.
나도 이 주.
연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럼 이거는 오늘 갖고 가고, 근데 이거 나중에 늘릴 수는 없잖아요.
이거?
차다가 늘릴 수는 없잖아.
어어어, 늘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아, 네. 알 빼서 드렸어요. 어.
근데 전문가 입장에서는 늘리는 게 맞다.
왜 그러냐면 이 팔찌가 이미 여기에 늘어난 게 길들여져 있어서 얘가 뭔가 답답하다고 느끼실 것 같아서. 영 점 오 해봐야 뭐 그렇게까지. 그냥 내가 조금 더 편하다는 느낌?
그냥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그게 낫겠죠. 훨씬 낫겠죠.